안녕하세요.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어, 제가 일만 명 구독자가 됐다고 하니까 아내가 무척 좋아하네요. 제가 이제 이 채널을 운영하는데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어, 옆에서 가장 많이 지켜본 사람이 제 어, 와이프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음, 좋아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어, 제목은 주식 시세는 우리가 이용하는 도구입니다. 절대 끌려다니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존 보글이 지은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이 책에서 내용을 참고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벤저민 그레이엄, 음, 현명한 투자자, 어, 이 책의 저자이기도 하고 워런 버핏의 스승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전설적인 투자자인 벤저민 그레이엄은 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재무 건전성이 좋은 기업의 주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으면 일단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겨야 하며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해도 너무 걱정하지 말아야 하고 반대로 크게 올라도 너무 흥분하지 말아야 한다. 어, 투자의 대가 벤저민 그레이엄의 이야기를 귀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시세에 민감해 하지 말고 자신의 편의에 따라 시세가 자신에게 유리할 때 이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아예 무시하는 것이 상책이다. 음, 주식 시세 자체를 도구로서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라는 책을 소개하고 또, 어, 인덱스 펀드에 대한 이야기를 어, 종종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고 하는데 왜 S&P 오백 이티에프를 사라고 할까? 여기서 의문이 좀 들 수가 있는데요. 이 책에서 전체 주식시장을, 어, 따라가는 지수와 S&P 오백, 오백 개 기업만 따라가는 그 지수를 비교해 놓은 데이터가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자, S&P 오백은 말 그대로 오백 개 기업입니다. 전체 주식시장은 미국 전체 시장, 어, 제가 알기로는 사천 개가 좀 안 돼요. 삼천 몇백 개의 전체 주식 시장을 따라가는, 음, 지수를 추종하는 주식이라고 보면 되겠죠. 지금 보시면 그 십 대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기업들, 십 대 기업만 놓고 보면 S&P 오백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 전체 주식 시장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십오 대 기업, 백 대 기업 이렇게 차이가 나요. 백 대 기업이 육십사 퍼센트 정도, 전체 주식시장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오십삼 퍼센트 정도. 어, 전체 기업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오백 대 기업만 놓고 봤을 때 팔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이 이티에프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어, 지금 이 실선이 S&P 오백 지수가 쭉 성장한 겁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일 달러에서 시작해서 이천십육 년 오천구백사십 달러까지 올라간 거죠. S&P 지수의 이 흐름과 점선은 전체 시장 지수예요. 이 전체 시장 지수의 흐름이 거의 같죠. S&P 지수는 연수익률 십 퍼센트, 전체 시장은 구 점 팔 퍼센트, 상관계수는 영 점 구구. 상관계수가 일이면 똑같은 거거든요. 흐름이. 그러니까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의 개념이 S&P 오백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그런 그 개념과 똑같은 거라는 거죠. 자, S&P 지수와 그럼 오백 지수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잠깐 살펴보면요. 음, 천구백칠십육 년, 그러니까 이 인덱스 뮤추얼 펀드라고 하는 존 보글이 만든 이, 이 이티에프 인덱스 펀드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처음 생겼어요. 이때 만약에 투자를 했다면, 어, 만 오천 달러가 이천십육 년 구십일만 삼천 달러까지, 어, 성장합니다. 지난 사십 년, 칠십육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죠. 사십 년 동안 S&P 오백 지수의 연평균 성장률은 십 점 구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약 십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한 거죠. 만약에 우리 돈으로, 어, 천구백칠십육 년에 이 인덱스 펀드가 나와서, 음, 만약에 미국에 직접 투자를 통해서 처음 뭐 일억 원 정도 투자를 했다면 이천십육 년도에는 구십일억 삼천삼백, 어, 구십, 그렇죠. 구십일억 삼천삼백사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 지수를 따라가는 저비용의 다각화된 시장 포트폴리오에 투자해 이를 계속 보유하는 전략이 최선인 겁니다. 음, 여기저기 기웃거릴 필요 없이 일 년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꾸준하게 올려, 올리면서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방법은 바로 S&P 오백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이죠. 피터 린치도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피터 린치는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피델리티 마젤란 펀드를 운영하면서 경이적인 수익률을 낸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입니다. 그가 은퇴하기 전에 배런즈라는 곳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S&P 지수는 십 년 동안 삼백사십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다. 같은 기간 일반 펀드는 이백팔십삼 퍼센트 상승했다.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상황을 점점 더 악화시키고 있다. 그러므로 일반 투자자는 인덱스 펀드를 택하는 것이 훨씬 나을 것이다. 이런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전부 S&P 오백 이티에프와 같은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특정 종목을 쫓아서 이렇게 꾸준한 수익률을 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워런 버핏조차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이제 은퇴하면, 어, 그 자금을 이제 와이프가 운영을 하게 될 텐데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S&P 오백 이티에프의 구십 퍼센트, 국채의 십 퍼센트 이렇게 자신의 자금을 투자하면 된다라고 유언에 남길 정도죠. 자, simple is best입니다. 투자하는 게 복잡하지 않아요. 전체 주식을 보유하는 인덱스 펀드에 투자를 하고요. 이 시간과 시장과 시간의 검증을 거친 투자 원칙입니다. 이미 역사가 사십 년이 넘었잖아요. 자, 국내에서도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 세상이 됐어요. 우리가 미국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달러로 바꾸지 않아도 되고 새벽에 일어나서 거래할 필요도 없습니다. 타이거 미국 S&P 오백 이티에프 국내 주식을 사시면 됩니다. S&P 오백 이티에프는 타이거 말고도 뭐 코덱스, 킨덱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자산 운용사를 뜻합니다. 타이거는 타이거는 미래에셋 운용에서, 어, 이 이티에프를 운용한다는 뜻인데요. 어, 여러 자산 운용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 타이거 미국 S&P 오백 이티에프가 시가총액이 제일 큽니다. 그래서 안정적이니까 여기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권하는 겁니다. 어, 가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그 참, 음, 분이 어, 사람이 어, 제가 이런 주식을, 특정 주식을 이야기를 하니까 여기서 어떤 후원이나 뭐 지원을 받는다라고 하면서 좀 이상한 욕을 써놓은 부, 음, 사람을 봤는데요. 아니, 제가 여기서 뭐 어떤 후원을 받겠습니까? 설령 후원을 받는다면 음, 유료, 어, 유료 후원을 받습니다라는 것을 명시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후원받는 데가 한 군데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따로, 따로 표시하지 않고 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요거, 요, 요, 요게 이제 full name이니까요. 이 name을 어, 이티에프 그 난에서 검색을 해서 사시면 돼요. 그냥 주식에서 검색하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어, 그 증권사 앱에 따라서 어, 주식에서 검색하는 게 있고 이티에프에서 검색하는 게 있는데 이티에프에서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남은 하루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